꿩은 작고 단단한 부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꿩의 부리는 식물의 열매를 쪼아 껍질을 벗기거나 으깨서 먹기 좋게 만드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반면 매의 부리는 다른 새의 털을 뽑거나 살을 해체할 수 있습니다. 꿩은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FPV는 First Person View의 약자로 우리말로 1인칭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FPV 드론은 드론에 장착된 카메라를 통해 전송되는 영상을 고글이나 모니터로 보면서 마치 드론에 탑승한 것처럼 조종하는 드론을 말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일반 드론은 조종자가 드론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조종하는 반면 FPV 드론은 조종자가 고글이나 모니터를 통해 드론의 시점으로 영상을 보면서 조종합니다. 마치 게임 속 1인칭 시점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드론의 날개는 보통 짝수로 배치된 형태를 선호합니다. 회전 날개가 4개, 6개, 8개와 같이 짝수로 되면 양쪽으로 제어할 수 있으므로 기체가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반면 3개, 5개, 7개와 같이 홀수로 배치되면 제어가 복잡해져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드론은 날개 형태에 따라 회전익 드론과 고정익 드론으로 나뉩니다. 회전익 드론은 우리가 자주 보는 드론의 형태로 수직 상승과 하강이 가능합니다. 반면 고정익 드론은 비행기 형태를 가진 드론으로 기체를 띄우기 위한 활주로가 필요하고 무거운 물체를 싣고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지만 수직 이착륙이나 미세 조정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바다에서 드론을 비행시키려면 파도와 함께 부는 돌풍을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 비행기형 드론을 사용하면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드론의 프로펠러 개수가 많아지면 무거운 무게의 물체를 안정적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드론의 프로펠러 개수가 적어지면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전장에서 사용되는 드론은 대부분 4개의 날개를 갖고 있습니다. 쿼드콥터는 4개의 프로펠러를 독립적으로 제어하여 비교적 쉽게 자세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제어 알고리즘 없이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특히 전장과 같이 급변하는 환경에서 직관적인 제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4개의 프로펠러는 6개 또는 8개의 프로펠러보다 구조가 간단하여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이는 대량 생산 및 신속한 수리가 필요한 군사적 용도에 매우 적합합니다. 쿼드콥터는 3개의 프로펠러를 가진 트리콥터보다 안정적이고 6개 이상의 프로펠러를 가진 헥사콥터나 옥토콥터보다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즉, 전장에서 필요한 어느 정도의 안정성과 빠른 움직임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드론의 안정적인 운행을 위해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페이스X의 저궤도 위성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 차량의 방해 전파에도 비교적 깨끗한 화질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드론의 화질은 고해상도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상당히 깨끗해졌습니다. 특히 줌 기능도 있어서 드론을 하늘에 띄웠을 때 줌을 사용하면 또렷한 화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을 켜도 탱크 안이 너무 더워서 뚜껑을 열어 놓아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소형 드론을 사용하여 적의 탱크를 쉽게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드론의 크기가 커지면 적에게 발각되기 쉽고 내부 기기가 많아져서 전파 방해에 취약해집니다. 이럴 때 작은 드론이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탱크 안에 있는 포탄이 연쇄 폭발한다면 탱크와 그 주변이 모두 박살나버립니다. 2022년 2월 24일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드론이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 지금은 탱크와 장갑차, 트럭, 보병과 같이 지상전을 감행하는 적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탱크의 경우 포탑 뒷부분이 가장 취약합니다. 전면 장갑에 비해 뒤쪽 철갑은 두께도 얇고 탱크용 포탄을 저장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곳을 정확하게 타격하면 엄청난 연쇄 폭발이 일어납니다. 드론이 탱크의 앞부분을 공격하는 영상을 보면 별다른 타격을 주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드론으로 탱크 뒤쪽을 타격하면 강철로 된 탱크가 포탄이 된 것처럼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트럭의 경우는 소형 드론으로도 완벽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바퀴 4개를 이용하여 움직이는 운송수단은 드론에게 매우 취약합니다. 앞으로 탱크와 같은 무기를 사용하려면 내부의 레이더를 비롯하여 엄청난 방어 시스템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격이 될 것입니다. 반면 드론의 가격은 점점 더 내려가고 파괴 능력이 더 커지면서 가장 저렴하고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지상에서 느리게 움직이는 탱크는 드론을 만나면 무조건 도망가야 합니다. 아직까지 드론을 방어할 무기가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드론용 미사일이나 강력한 레이더를 사용한 파괴 무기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많은 포탄을 싣고 장거리를 운행하려면 비행기형 드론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과거 일본군이 사용하던 가미가제를 이제 고정익 드론이 실현하고 있습니다. 비록 소형의 드론이지만 강력한 폭발력을 가진 포탄을 싣고 있기 때문에 일본 제로기를 사용한 가미가제와 비슷한 파괴력을 가졌습니다. 멀리 떨어진 적의 선박이나 군수 공장, 보병들이 숨어있는 건물을 파괴하는데 비행기형 고정익 드론만큼 좋은 무기는 없을 겁니다.
보병에게도 드론은 무서운 무기가 됩니다. 만약 드론이 어떤 무기인지 모르는 병사가 있다면 드론이 아이들 장난감처럼 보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하늘에 떠 있으면 크기도 작아 보이고 드론이 품고 있는 포탄을 볼 수 없습니다. 그로 인해 드론이 날아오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땅에 엎드린다면 드론이 찾아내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드론은 시속 150km의 속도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보병용 살상무기인 집속탄을 가지고 있다면 50m 반경 안의 모든 것들이 살상됩니다.